그룹 카라가 십일월 중 완전체로 컴백합니다. 소속사 알비더블유는 십구일 카라가 십일월 데뷔 십오 주년 기념 앨범을 발표한다고 밝혔습니다. 관계자는 오랜만에 다시 모여 선보이는 십오 주년 기념 앨범인 만큼 카라 멤버들이 팬들에게 선물하고 싶은 마음을 최대한 표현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카라의 완전체 앨범은 지난 이천십오 년 오월 발표한 미니 칠 집 In Love 이후 칠 년 만입니다. 무엇보다 박규리, 한승연, 허영지는 물론 이천십사 년 탈퇴했던 니콜과 강지영까지 합류해 다섯 명의 멤버가 모두 모인 완전체 앨범으로 의미가 더욱 깊습니다. 카라는 이번 앨범 발매와 동시에 다양한 방송 출연도 예고했습니다. 오랜 시간 한결같은 마음으로 사랑과 응원을 보내준 팬들을 위해 축제처럼 행복하고 밝은 에너지로 가득 찬 활동으로 팬들과 함께 즐기고 싶기 때문입니다. 현재 카라는 완성도 높은 음악으로 팬들 앞에 서기 위해 본격적인 앨범 작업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그룹 뉴이스트 출신 백호는 데뷔 십일 년 만에 솔로로 출격합니다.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일일 백호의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무빙 포스터를 공개하며 시월 십이일 첫 번째 미니 앨범 Absolute Zero 발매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로써 백호는 이천십이 년 데뷔 후 십일 년 만에 솔로 아티스트로서 새롭게 출발합니다. 백호의 첫 솔로 앨범은 홀로서기에 나선 백호의 새 시작을 이야기합니다. 앨범명은 모든 분자의 에너지 흐름이 제로가 돼 어떠한 저항도 없는 상태인 절대 영도를 의미합니다. 소속사는 극저온 상태에서만 나타나는 특이 현상이자 어떠한 움직임도 투명하게 투영되는 해당 영상을 통해 백호만의 온도를 담아낸 앨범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룹 빅톤 허찬이 음주운전 혐의로 적발됐습니다. 아이에스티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이일 허찬이 지난 이십이일 오전 지인들과 만난 뒤 귀가하던 도중 경찰에게 음주운전으로 적발되는 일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허찬은 현재 경찰 조사에 임하고 있는 중입니다. 관계자는 조사가 끝난 뒤 면허 취소 등의 처분을 받게 될 것으로 보이며 최종 처분에 이르기까지 성실한 자세로 경찰 조사에 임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허찬은 모든 활동을 중단합니다. 소속사는 허찬은 금일 이후 팀 및 개인 활동을 중단할 계획이라며 빅톤의 향후 스케줄들은 허찬을 제외한 오 인 체제로 진행될 것임을 알려드린다고 말했습니다. 허찬 또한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많은 일정을 앞두고 불미스러운 소식을 전하게 돼 진심으로 고개 숙여 사죄드린다며 사과문을 게재했습니다.
그는 대중과 팬분들께 모범이 돼야 하는 공인으로서 제 행동에 더 책임감을 가졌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찰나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큰 실망감을 안겨드리게 됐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어 이번 일로 여러분들이 받으신 상처와 실망감의 몇 배를 더 뼈저리게 느끼고 깊이 뉘우칠 것이며 돌이킬 수 없는 행동을 향한 모든 비난과 질책을 마음에 새기고 앞으로 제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되기 위해 마음 깊이 반성하며 살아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래퍼 매드클라운이 이혼한 사실이 뒤늦게 전해졌습니다. 최근 가요계 관계자들을 통해 매드클라운이 결혼 오 년 만인 지난해 아내와 협의 이혼했다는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세임사이드 컴퍼니는 이십이일 매드클라운과 일반인 아내가 몇 해 전에 이미 이혼에 대해 원만히 소통한 뒤 합의했다며 이혼을 결정한 뒤에는 별거 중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아이를 위해 법적 절차는 미뤄왔던 것입니다. 소속사는 두 사람은 별거 중에도 좋은 친구처럼 소통하며 서로의 새로운 삶을 응원했고 아이의 양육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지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아이가 이혼을 인지할 수 있는 나이가 되자 지난해 비로소 법적인 절차를 진행하게 됐다는 설명입니다. 소속사는 많은 관심과 걱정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면서도 서로 응원하는 두 분을 생각해 너그러운 마음으로 더 이상의 언급은 자제해주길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